새로운 놀이터에 왔어요. 새로 생겼습니다. 천안은 이렇게 그 놀이터가 새로 생기는 경우가 요새 아주 부쩍 많아지고 있습니다. 온 김에 은곰이 응가 한번 박아주시고, 자, 우리는 뭐하고 있을까요? 어, 다른 애들도 있네요. 여기 상주하는 개들. 우리 팬더 냄새 맡느라고 그냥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어? 콧거미도 여기서 있고. 응? 얘들아 이리 와. 어. 그러니까 여기가 그 아시나요 카페에 비해서 그렇게 생각보다 넓진 않네요. 아까 넓다고, 넓다고 해서 왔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뭐 아기자기하고 놀기에 괜찮은 것 같은데. 네, 뭐 이렇게 애들이 다양한 소변 냄새를 맡게 해주자는 게 아빠의 목표입니다. 아, 여기는 뭐 삼겹살이 있는, 어, 멋진. 야, 애들 여기 놓고 삼겹살 딱 먹으면 좋은데. 네, 어쨌든 <laughs> 여기서 한번 즐겁게 놀아보겠습니다. 은곰이가 제일 신났네. 미니미, 미니미가 또 미니미, 예, 미니미는 어, 싸움 방지용으로 어, 이렇게 좀, 야야, 뭐야! 미니미 건들지 마라. 미니미가 성질이 제일 있어. 예, 산책, 그 싸움 방지용으로 카라를 씌운 것이고요. 집에서는 벗고 있답니다. 네, 잘 놀고 갈게요.